안녕? 뚝배기야? 오늘도 미국 경제 뚝배기 깨지는 소식 들고 왔다. 지금 시장에서 핫한 이슈 정리해줄게. 첫 번째, 트럼프 수입차 25% 관세 발표. 트럼프 대통령이 모든 수입차와 부품에 25% 관세를 부과한다고 발표했어. 와서 4월부터 시행될 예정이라 자동차 업계가 긴장 중이야. 두 번째, 글로벌 자동차주 줄줄이 하락. GM, 포드, 도요타, 폭스바겐까지 주가가 줄줄이 빠졌어. 관세 부담이 실적에 직격탄이 될 거라는 우려 때문이지. 세 번째, 엔비디아, 중국 규제로 급락. 중국이 데이터 센터 에너지 규제를 발표했는데 이게 엔비디아 칩 수요에 악영향 줄 수 있다는 걱정에 주가가 5% 넘게 빠졌어. 그럼 이런 상황에서 어디에 투자해야 할까? JP모건, 금리 안정기 수혜 은행주. 지금 같은 금리 동결 국면에선 대형 은행들의 순이자 마진이 안정적이야. 펩시코, 경기 방어형 식음료 기업. 경기 나빠도 탄산 마시고 과자 먹는 건 안 끊지. 실적 꾸준하고 배당도 착해. 단기국채 ETF 유동성 확보형 안전자산 불확실성 풀된 단기채로 방어, 현금성 자산 확보하면서 수익도 챙기자. 뚝배기는 뭐다? 장기적인 성장성을 본다? 좋아요랑 구독 안 하면 손해지. 다음에 또 보자.